여러분 안녕하세요. 윈도우 11의 필수 기능, 이번 시간은 일상에서 컴퓨터를 이용할 때 활용하면 편리한 필수 기능인 스티커 메모와 일정 앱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컴퓨터 이용을 하실 때 포스트잇을 모니터 이곳저곳에 붙여놓고들 많이 이용을 하시죠. 일정이라든지 해야 할 일 같은 것들을 많이 포스트잇을 붙여놓고 이용하시는데요. 윈도우에는 기본적으로 포스터 메모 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앱을 이용을 하시면 포스트잇을 따로 이용하지 않고도 얼마든지 활용을 할 수 있겠죠. 윈도우 시작 버튼 누르시고 모든 앱에 들어가셔서 아래에 내려가시면 스티커 메모라는 앱을 찾을 수 있습니다. 스티커 메모 실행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이 많이 보시던 포스트잇 모양이 나오게 되죠. 자, 여기에 그대로 메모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메모를 작성을 했는데요. 작성한 메모를 이렇게 모니터 구석에 배치를 시켜 놓으시면 컴퓨터 이용하시면서 언제든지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메모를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자, 그러면 좌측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새로운 메모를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메모 또 붙여놓고 원하시는 내용 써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은 구분을 하기 위해서 컬러를 다른 컬러로 주시면 보기가 훨씬 쉽죠. 상단에 있는 점 3개 버튼 누르시고 여기서 컬러를 바꿔줍니다. 그러면 구분이 돼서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메모를 작성을 해볼까요? 자, 메모를 또 작성을 했는데요. 이렇게 메모를 여러 개를 작성하면 화면에 전부 다 붙어 있기 때문에 다른 작업할 때도 불편하죠. 자, 그럴 때는 아무 메모나 상관없습니다. 상단에 있는 점 3개 버튼 누르시고요. 노트 목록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스티커 메모 목록이 나오게 되죠. 자, 이 목록에서 원하는 목록을 따로 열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스티커 메모를 닫더라도 목록에서 원하는 목록 더블 클릭하시면 해당 메모가 나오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모니터 구석에 배치를 해 놓으시고 필요한 메모들은 여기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메모에는 이런 텍스트 외에도 사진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메모를 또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누릅니다. 그 다음 사진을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하단에 보시면 사진 버튼이 있죠. 이미지 추가합니다. 그러면 이미지 선택창이 나오게 되고요. 원하는 이미지 선택하시고 열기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메모장에 이미지가 들어가게 되겠죠. 이 메모장에 있는 이미지는 메모장 사이즈에 따라서 사진도 같이 커지거나 줄어들게 됩니다. 그 다음 공간을 많이 차지해서 메모장을 많이 줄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미지는 보이지 않고 이미지 보기 버튼이 보이죠? 이미지 보기 버튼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미지를 큰 사이즈로 확인할 수 있고요. 우측 상단 점 3개 버튼 누르시고 설명 편집 들어가신 다음 이 사진에 대한 제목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 카메라 촬영이라고 입력을 했습니다. 완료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래쪽에 스마트폰 카메라 촬영이라는 제목이 나오게 되죠. 자, 창을 닫겠습니다. 자, 그 다음 메모장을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에 보시면 설명이 나와 있지 않죠. 자, 지금 쓴 것은 사진에 대한 제목이 되겠고요. 아래쪽은 메모장이 되는 거죠. 자, 마우스를 사진 위에 얹게 되면 사진에 대한 제목이 보이게 됩니다. 여기서 사진 제목을 확인할 수 있고요. 메모는 아래에 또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메모도 간단하게 작성을 해볼까요? 자, 메모 작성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닫기 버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스티커 메모 목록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이 스티커 메모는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이 동일할 경우 어디서든 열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 지금 이 컴퓨터에서 이렇게 스티커 메모를 작성한 다음 다른 컴퓨터에서 동일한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으로 이용을 하실 경우에 해당 메모를 더블 클릭해서 여신 다음 사진을 더블 클릭해서 사진창을 열어주신 다음 우측 상단 점 3개 버튼을 누르시면 장치의 저장이라고 있죠. 자, 이렇게 해주시면 메모장에 올라가 있는 사진을 내 장치로 저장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미지를 삭제할 수도 있겠죠. 자, 그리고 사진에서 열기를 이용하면 사진 앱에서 이 사진을 열고 여러 가지 편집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사진에서 열기 합니다. 그러면 사진 앱이 열리게 되고요. 이 사진에 대한 기본적인 편집을 해줄 수가 있겠죠. 자, 다른 메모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스티커 메모를 좀 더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인 텍스트 편집 도구가 나오게 되죠. 클릭 드래그해서 볼드체로 바꾸거나 또는 이태릭체 또는 밑줄, 그 다음 취소선을 이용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목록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글머리 기호를 이용한 목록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목록을 만들게 되면 그 줄의 마지막에서 엔터를 치게 되면 목록 기호가 또 나오게 되죠. 이렇게 할 일을 목록으로 만들어 놓으시면 한 가지 일을 끝날 때마다 선택을 하시고 취소선을 이용을 하시면 할 일을 간단하게 관리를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메모가 많을 경우에는 여기는 검색을 이용을 해서 메모 내용으로 원하는 메모를 간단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이 스티커 메모가 있는지도 모르는 분도 계시고 아시는 분들도 잘 이용을 안 하시는데요. 한번 사용해 보시면 정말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많이 활용해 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은 일정 관리가 있죠. 자, 윈도우 시작 버튼 누르시고 일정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달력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서 일정을 기록하고 관리를 할 수가 있죠. 작업 표시줄 우측 하단에 있는 버튼 누르시면 여기에도 달력이 있지만 여기서는 일정 관리를 할 수는 없습니다. 일정 입력도 안 되고요. 확인만 가능합니다. 일정 관리는 윈도우 시작 버튼 누르시고 일정 앱에서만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생일이라든지 경조사 같은 것들을 미리 입력을 해 놓으시면 해당 날짜가 되면 알림이 와서 잊지 않고 챙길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약속이라든지 할 일 같은 것들을 미리미리 등록을 해 놓으시게 되면 컴퓨터를 이용하면서도 일정도 관리하고 확인도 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를 이용하면서도 일정을 간단하게 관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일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15일에 일정이 있을 경우 15일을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새 이벤트라고 열리게 되죠. 여기에 제목부터 입력을 하도록 할까요? 점심 약속이라고 썼습니다. 자, 그 다음 점심을 언제 먹을지 시간을 지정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것은 여기서 지정을 합니다. 자, 이 시간 지정은 언제 이 약속을 시작해서 언제 끝날지를 지정을 하는 거죠. 점심 약속이니까 오후 12시 30분에 시작을 해서 2시까지 지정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우측에 구역이 나오게 되죠. 이 초록색 구역이 일정 구역이 되겠습니다. 자, 이 시간은 좌측에 있는 여기서 직접 지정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있는 박스에 마우스를 얹으면 화살표가 나오죠. 클릭 드래그해서 직접 움직여서 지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편리한 대로 이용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은 설명을 써보도록 할까요? 자, 친구들 4명과 한식집에서 망년회 계획 의논하기로 함이라고 입력을 했습니다. 자, 이게 설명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어디서 만날지 위치도 여기서 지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강남역이라고 썼습니다. 그러면 강남역에 관련된 내용들이 전부 나오게 되죠. 자, 아무데나 하나 선택을 해볼까요? 그러면 해당 위치가 나오게 되죠. 여기서 방향을 클릭해 주시게 되면 지도가 열리고 해당 위치가 보이게 되겠죠. 자, 이렇게 약속 장소라든지 약속 시간을 전부 정하셨으면 그 다음 상단에서 해당 시간이 되면 알림을 울리게끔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지금 15분 이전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이때 2시간 이전이나 1일 이전, 12시간 이전 이런 식으로 선택해 주시면 약속 시간 전에 내가 지정한 시간이 되면 알림을 울리게 되겠죠. 자, 그래서 약속을 잊지 않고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이 일정 기능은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요. 시간대별로 전부 지정도 할 수 있고 공유한다거나 다양한 방법을 이용을 해서 활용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일정 기능을 그런 정도까지는 이용을 하지 않죠. 저 같은 경우도 너무 다양한 기능을 이용하면 복잡하기 때문에 간단한 일정만 이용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도 여러 가지 일정 앱을 다양하게 활용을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가장 간편하게 쓸 수 있는 앱이 윈도우에 있는 일정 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정 앱을 이용할 경우 마이크로소프트 계정만 동일하다면 어떤 기기에서든 이 윈도우를 이용할 때는 전부 확인을 할 수 있죠. 그런 부분이 굉장히 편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에서도 사진도 추가할 수 있고요. 첨부할 파일도 추가가 되죠. 그리고 여러 가지 글씨 조절도 해줄 수 있습니다. 컴퓨터 이용하시다 보면 해야 할 일을 깜빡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일정 앱을 많이 활용해 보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좀 더 체계적으로 컴퓨터 및 모바일 기기 사용법을 배우려면 www.ib96.com, ib컴퓨터교육.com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 구독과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주시면 좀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